단기 임대 너무 좋고 에어비앤비 너무 좋은데 세상에 영원한 건 없잖아요. 와, 이렇게 하고 퇴실을 하다니. 여러분, 이게 현실입니다.
오늘은 어디 가고 계세요?
오늘 어디 가냐면 이제 요즘에 저한테 삼삼엠투 지금 해도 되냐고 이런 질문들 뭐 항상 많아요. 제가 지금까지 팔십 개 넘는 지점을 해보면서 느꼈던 게 언제나 해도 된다. 사실 이런 답변을 드리고 싶은데 이거를 어떻게 하면 좀 생동감 있게 보여드릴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수강생분이 운영하는 지점이 이제 오늘부터 이틀 정도가 딱 빈대요. 근데 오늘 이제 청소를 다 했다 그래가지고 청소 점검하면서 또 여러분들께 그 운영하고 있는 지점 거기 가서 보여드리면 좀 더 생동감 있게 전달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지금 그 지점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청소 너무 잘하시네. 청소가 완벽한데?
여기는 오픈한 지 얼마나 되는 지점이에요?
어, 어, 여기는 한 육 개월? 육 개월 정도 됐어요. 그동안에 거의 다 차 있었고 사실. 그리고 월에 육십만 원 남았었고요. 제가 평소에는 보통 오피스텔에서 많이 하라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여기는 제가 처음으로 빌라를 한번 제대로 분석을 해가지고 제 지점은 아니지만 시도를 해봤던 지점이고 잘 되는 것을 확인을 하면서 아, 역시나 이 수익성 분석 방법대로 하면, 데이터를 뽑아서 하는 방법대로 하면은 뭐 빌라건 오피스텔이건 다 잘 되는구나 라는 이제 첫 확신을 가질 수 있었던 지점입니다. 네, 그 뒤로부터는 빌라 쪽으로 하고 싶으신 분들도 계속해서 그쪽으로 컨설팅을 또 해드리고 있고요.
그럼 여기 수익률이 얼마 정도 나와요?
수익률, 여기가 천에 지금 팔십에 들어와 있고 집기 비용이 한 이백만 원 정도 들어갔으니까 육십만 원씩 남았다고 하면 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월세 수익률로 따지면 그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사실 보증금에 따라서 사실 월세 수익률은 되게 많이 달라지는 거라서 그냥 월에 한 육십에서 칠십 정도 남는다라고 보시면 돼요. 오늘 여기 청소 점검하러 왔으니까 그 청소하고 계신 분이 청소 잘 하고 가셨는지 한번 점검해 볼게요. 저는 이제 오면은 보통 화장실부터 많이 보는데, 근데 딱 사실 들어오기도 전에 느꼈던 거는 청소를 너무 잘하셨어요. <laughs> 제 매뉴얼대로 딱 하신 것 같은데, 그런 걸 어디서 보면 되냐면 이제 요거를 들어봤을 때 요 마개 있죠? 요거를 다 빼가지고 저는 청소를 하라고 말씀을 드려요. 요거를 다 빼서 청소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사진을 찍어서 보내는 걸로 제가 매뉴얼을 다 만들어 놨거든요. 그건 수강생분들한테 드리는 매뉴얼인데, 그래서 수강생분들이 그 매뉴얼만 딱 가지고 있으면은 어떤 청소 이모님을 불러다 놔도 제가 하는 것처럼 똑같이 청소가 될 수 있게, 제가 관리하는 것처럼 될 수 있게 이렇게 좀 세팅을 해놨습니다. 전반적으로 너무 깔끔하고 좋네요. 이렇게 센스 있게 해놓는 것도 너무 좋고요. 보통 이제 이렇게 많이 해놓으시죠. 여기는 이제 비품함으로 쓰고 계시는 것 같은데 여기에다가 이불 여분 넣어놓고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 이것도 이제 제 세팅 리스트에 있었던 거. 나머지 제품들은 제 물품 리스트에 있지는 않지만 나름대로 감성 있는 걸로 잘 구매를 하신 것 같습니다.
엄청나게 특별해 보이진 않은데 이 정도에서도 수익이 잘 나오는 걸 보면은 뭐 아직도 삼삼엠투로 돈 버는 게 가능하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네네네. 그럼요. 사실 이 정도 세팅만으로도 가능한 거고, 아직도 돈 벌 수 있나요? 라는 거는 사실 의미가 없는 질문이에요. 돈이 되는 곳, 돈이 벌릴 곳을 찾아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제 방식은 그래서 지금 시작하셔도 뭐 일 년 뒤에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사실 언제든 항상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그래서 상관없을 것 같고, 사실 요거 딱 피디님 보시면 알겠지만 진짜 특별한 거 없잖아요. 그냥 일반적인 짐 별로 없는 사람이 사는 자취방 같은 느낌이잖아요. 예, 요 정도로도 충분히 월에 한 육십만 원에서 많게는 한 팔십만 원까지도 벌 수 있다. 마저 좀 한번 점검을 해보면 이런 배수구 같은 것도 전부 다 이제 락스로 청소를 해가지고 사진을 찍어서 보내게 되는 걸로 제가 다 매뉴얼에 세팅을 해놔서 확실히 이런 것들이 잘 그 청소가 되어 있는 것 같고, 고객분들이 오시면 뭐 방바닥에 머리카락 하나 떨어져 있는 거 뭐 이런 것들은 그럴 수도 있다라고 하면서 넘어가는데, 사실 배수구 청소가 안 되어 있는 거는 이거는 좀 위생적으로 되게 좀 뭐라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신경 써서 청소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네, 이런 부분들은 뭐 딱히 청소가 필요한 부분들은 아니니까. 그리고 보시면 알겠지만 살짝 물기가 묻어있는 걸로 봐서는 설거지를 깨끗하게 또 하고 가신 것 같습니다. 청소하시는 분이. 전반적으로 너무 깔끔하고 좋은 것 같아요. 냉장고도 제대로 되어 있나 한번 볼까요? 자, 냉장고 청소를 제대로 안 하고 가시는 청소 이모님도 있는데, 와, 냉장고까지 지금 거의 완벽하게 청소가 되어 있어요. 좋네요. 그러니까 이것도 사실 교육의 영역이에요. 청소를 이렇게까지 깔끔하게 해줄 수 있는 사람이 사실 많지 않아요. 뭐 사람을 당연히 잘 만나야 되는 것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그 매뉴얼을 사용해가지고 한 번만 청소 이모님을 딱 교육을 해주시면은 대부분 이렇게 깔끔하게 잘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여기 운영하시는 수강생분도 역시나 매뉴얼을 활용해서 잘 교육하신 것 같아요.
아까 그 데이터 분석 중요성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근데 사실 이제 공급이 조금씩 늘어나고 경쟁자들이 들어오다 보면은 아무리 처음에 입지가 좋았더라도 나중에 밀릴 위험이 있진 않나요?
네. 사실 내가 돈을 벌고 있으면 누군가는 그 돈을 벌고 있는 모습을 보기 때문에 경쟁자는 당연히 들어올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럼 경쟁자가 들어오면 내가 밀려날 수도 있긴 있지만 그 그런 마인드로 만약에 접근을 하면은 성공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을 거예요. 경쟁자가 들어오더라도 내가 그 안에서 나만의 경쟁력을 계속 갖추어 나가려고 해야 됩니다. 근데 그게 삼삼엠투에서는 인테리어와 사진 실력인 거고, 어느 정도 인테리어와 사진 실력 능력을 갖추면 성공하지 못할 지역이 별로 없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내가 실력이 안 좋았을 때는 데이터로 분석을 해서 굉장히 블루오션인 지역에 들어가서 일단 영업을 시작을 하고, 손해보면 안 되니까 그 안에서 내가 계속 이런 인테리어 용품도 알아보고 사진 실력 좀 키우고 하면서 계속 조금씩 성장을 해 나가야죠. 그러다 보면 경쟁자가 들어와도 내가 방어가 되겠죠. 그렇게 해서 이제 꽉 찼어요, 만약에 그 지역이. 그래서 모두가 그 지역이 이제 너무 많이 찼다, 포화다 라는 상태가 되면은 나중에 들어왔던 그 후발주자들, 나와 경쟁 자체가 안 되는 그런 사람들은 알아서 다 빠져나갑니다. 그러면서 또 내 시장이 찾아와요. 수요와 공급의 균형이 왔다 갔다 한다는 거.
처음 세팅할 때 좀 제대로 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아닌 것 같아요. 저는 처음 세팅할 때 제대로 하는 게 아니라 처음에는 내가 완전히 가성비로 세팅을 해도 그 예약이 들어올 수밖에 없는 지역을 찾아 들어가야 돼요. 왜냐면 처음에 너무 많은 돈을 투여하면 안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처음에는 진짜 내가 물품 세팅을 백만 원으로 맞춘다, 그 정도 퀄리티로 내가 세팅을 해도 예약이 들어올 수밖에 없다는 거를 내가 이미 데이터로 잘 분석을 해야 되고 사전에 그런 지역들을 잘 찾아내는 게 중요하죠. 그런 지역에 일단 들어가서 내가 월에 오십만 원이든 칠십만 원이든 벌고 있다가 경쟁 상대가 들어오고 주변의 사람들이 어, 인테리어를 이제 하나둘씩 하기 시작하네, 사진도 예쁘게 찍기 시작하네 라는 그 타이밍에 나도 똑같이 인테리어를 한번 업그레이드하고 사진도 한번 예쁘게 업그레이드하고 이런 과정으로 가면 되는 거죠. 그럼 한 번 더 먹을 수 있죠. 처음부터 인테리어가 너무 예쁜 지역에 들어가 버리게 되면 내가 처음부터 인테리어 비용이 많이 써야 되고, 그럼 이제 그런 지역에서는 경쟁이겠죠.
그럼 나중에 인테리어 홈스타일링 면에서 좀 업그레이드를 할 때 뭐 이런 것들을 하면 좋겠다라고 좀 짚어주실 만한 게 있나요?
업그레이드를 할 때 중요한 거는 인테리어가 예뻐 보이려면 사실 인테리어가 예쁜 게 아니라 정확하게 표현하면은 소비자들한테 전달되는 건 결국 사진이잖아요. 사진을 잘 찍어야 돼요. 근데 사진을 잘 찍는 게 두 가지가 안 맞으면 안 돼요. 색감을 잘 맞추는 것과 그다음에 조도를 잘 맞추는 것, 이게 두 가지가 중요합니다. 내가 홈스타일링 영역에서 할 수 있는 건 색감을 맞추는 일이에요. 침구류를 한번 보면 알겠지만 침구류 보면 색깔이 어때요? 이게 흰색은 아니고 살짝 미색이거든요. 그리고 이것도 완전 회색이 아니라 살짝 톤이 빠진 회색이죠. 이런 식으로 톤이 한 톤 빠진 거를 사용해 주는 게 되게 중요해요. 조명을 놓든 햇빛이 비쳤을 때도 사진이 나왔을 때도 더 예뻐 보여요. 이제 그런 디테일이 있는 거고, 어, 저런 색깔처럼 이런 것들도 약간 이게 베이지인지 그레이인지 조금 애매하죠. 약간 톤이 빠진 색깔이라서 그런 거예요. 근데 이런 것들이 조명을 먹였을 때 되게 예쁘게 나오고요. 이런 그림도 이거는 하얀색이지만 배경이 살짝 미색이죠. 이런 거를 좀 맞춰주는 게 중요하죠. 이런 게 전반적으로 맞춰졌을 때 그때 적당한 조도에 맞춰서 사진을 찍으시면 되는 거예요. 중앙등을 한번 비춰보시면은 화면에 하얗게 나오죠. 실제로 저런 하얀 불은 카메라로 찍으려고 하면 어떤 느낌이 되냐면 파란색이 되면서 감성을 다 깨트려요. 그래서 백색 등을 켜는 것보다는 밑에 보시겠어요? 자연광 어때요? 노랗죠? 이런 자연광을 활용해 주시거나 아니면은 전구 색깔의 등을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포인트를 짚어드리자면 감성적인 인테리어를 위해서는 톤 다운된 색깔을 사용하자, 그 색감을 맞추자. 그 다음에 중앙등을 켜지 말고 자연광이나 아니면 사이드 조명 같은 걸 이용해서 좀 어둡다는 느낌이 받는 상태에서 사진 촬영을 하시면은 대부분 예쁘게 나올 거예요. 그렇게 해서 나만의 경쟁력을 갖춰 나가면 좋을 것 같아요.
좀, 좀 이런 티비 같은 거는 무조건 놔야 돼요.
근데 이제 한번 반대로 여쭤볼게요. 여행을 가시거나 어디 놀러 가시거나 했을 때 티비 보시나요?
어, 잘 안 봅니다.
잘 안 보죠. 저도 그래서 고민이에요. 티비를 안 놔도 될 것 같긴 해요. 처음에는 저는 무조건 놨거든요. 요즘 드는 생각은 티비를 안 놔도 될 것 같다. 왜냐면 사실 티비 잘 안 보거든요. 그래서 굳이 티비가 필요한가 싶다가도 그냥 대부분의 숙소들에 티비가 있으니까 그냥 저도 놔요. 이걸 이제 삼텐바이미라고 해요. 스탠바이미가 되게 비싸서 저렴한 모델인데 이 삼텐바이미가 이십만 원이나 삼십만 원 정도면 사거든요. 그래서 그냥 물품 세팅 비용에 그냥 그 정도 추가된다 생각을 하면은 뭐 그거 한 달 예약 받으면 다 해결하는 거잖아요. 혹시나 얘 때문에 예약이 안 들어오면 안 되니까 만약에 좀 이삼십만 원 정도가 부담되시는 분들은 십만 원짜리 제품도 있습니다.
어, 십만 원 언더 제품도 있어요. 구만 팔천 원 막 이런 제품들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 스마트 티비 사용하셔가지고 여기다가 티비장 하나만 놓으시고 그 위에 티비 올려서 사용하셔도 저는 크게 무리 없다고 보거든요. 여기는 사실 티비를 올려둘 곳이 없어서 제가 볼 때는 이런 거 삼텐바이미를 구매를 하신 것 같아요. 얘가 가성비가 좋아요. 이십만 원대로 하나 구매하시면 가성비가 좋으니까.
이런 분리수거함도 꼭 만들어야 해요.
분리수거함 만들어야죠. 어, 이거는 사용자를 위해서라기보다는 청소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만드는 게 좋고, 우리나라는 분리수거를 하니까 분리수거함이 있으면 그래도 잘 하시거든요. 한 가지 팁이 뭐가 있냐면, 분리수거함을 두고 이제 나가실 때 퇴실 안내 메시지로 분리수거를 한번 해주시고 나가세요 라는 멘트 하나만 넣어줘도 진짜 해, 해놓고 나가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청소하시는 분들이 시간을 좀 줄일 수 있고, 시간을 좀 줄이니까 청소하시는 분도 아, 여기는 되게 편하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실 거고, 그러면 더 오래 해주실 거니까, 그렇다고 시급을 깎으시면 안 됩니다. <laughs> 더 오래 해주실 거니까 내가 좀 더 신경을 안 쓰고 놓을 수 있겠죠. 여기서 주의할 점, 분리수거함은 사진 찍을 땐 빼는 겁니다. 사진 찍을 때는 분리수거함이 나오면 안 돼요. 그거는 당연히 예쁘게만 나와야 돼요, 사진 찍을 때는. 그럼 한번 와보실래요? 지금 저렇게 다 청소용품들 이제 해놨잖아요. 저런 것들 다 사진 찍을 때는 빼는 거예요. 아셨죠? 사진 찍을 땐 저런 거 다 빼고, 그 다음에 이제 미운 것들 있죠. 이런 것도 사진 찍을 땐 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지금 책처럼 보이지만 책이 아니에요. 이거 함이에요. 멀티탭 함이에요. 여기 열어보시면은 사진 찍을 때는 이런 거 다 빼고 찍으셔도 돼요. 실제 사용할 것처럼 안 만들어도 되니까 그냥 일단 눈에 깔끔하게 보인다라는 개념으로 접근을 해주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인테리어를 할 때 기본적인 팁 하나만 더 드리면, 지금 바닥 색깔 한번 보실래요? 바닥 색깔이 어때요? 살짝 노란 빛이 도는 바닥 색깔이죠? 화면에 제대로 나올지 모르겠는데 이 침구류가 요 아래에 바닥 톤에 맞춰져 있는 거예요. 그거 하나 신경 써주시면 좋아요. 왜냐면 바닥에 있는 색깔 톤이 여기 내부의 전체적인 분위기를 담당을 할 텐데, 색감을 맞추는 관점에서 이 바닥 톤과 색감이 어느 정도 맞아 떨어지는 침구류나 가구류나 이런 것들을 세팅을 해주면 훨씬 통일감이 있어 보이고 사진을 찍었을 때도 되게 정돈된 느낌이 나고 편안한 느낌이 날 수 있죠. 그거 하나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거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제가 이제 컨설팅을 하다 보면 지금 이거 블라인드 보면 되게 흔들흔들하고 되게 낡았잖아요, 블라인드가. 이런 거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전혀 상관없어요. 왜 상관없을까요? 블라인드가 신경이 쓰이면은 그냥 이렇게 해놓고 찍으면 돼요, 사진. 근데 여기는 지금 보면 이 초록색이 별로 그렇게 딱히 좋아 보이진 않잖아요. 근데 이것도 하나의 팁이 있습니다. 이런 초록색이 나올 것 같으면 사진 보정할 때 채도를 빼면은 이 초록색이 약간 좀 회색처럼 보이면서, 그리고 또 검은색처럼 보이면서 괜찮아져요, 색깔이. 뭐 그런 게 있는데 블라인드가 너무 낡았다 그래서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다라는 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사실 여기가 되게 오래된 집 같아 보이기도 하고 막 시설도 보면 조금 낡아 있는데 별로 상관이 없나 봐요.
오래된 집입니다, 되게. 네. 전혀 상관이 없어요. 어, 왜냐면 고객님들은 어차피 예약하실 땐 뭘 보고 예약하죠? 사진을 보고 예약하죠. 사진을 보고 예약하는 거고, 어, 사진이 괜찮아서 예약을 했는데 일단은 입실할 때는 어쩔 수 없죠. 입실할 때는 어쩔 수 없이 무서운 막 길을 올라오죠. 근데 하루 이틀 살다 보면 괜찮죠. 그러니까 상관이 없는 거예요. 만약에 오래된 집이어서 예약이 안 들어오지 않을까요? 라고 물어보신다면은, 그러니까 걱정을 하신다면, 그러면은 우리나라에 있는 에어비앤비들은 다 <laughs> 예약이 안 들어오고 있어야 돼요. 다 구옥에서 하고 있으니까. 여기도 진짜 빨간 벽돌 집이거든요.
그러니까 충분히 가능하다.
막상 고객이 들어왔는데 사진이랑 다르다고 뭐라 하진 않아요?
전혀 저 그런 컴플레인 한 번도 못 받아봤어요. 지금까지 진짜 많은 지점들을 오픈하고 운영하고 컨설팅 해드렸지만 그런 컴플레인이 들어온다는 지점은 단 한 군도 못 봤습니다.
그럼 오늘 이렇게 알려주신 뭐 기본적인 지켜야 할 사항이랑 차별화 비법 같은 것들만 지키면은 지금도 뭐 삼삼엠투로 돈을 벌 수 있다는 말씀이신 건가요?
네. 네, 지금도 수강생분들도 잘 오픈해서 수익화하고 계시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 모든 사업의 영역에서 그렇듯 이것도 다 하나 조그마한 사업이잖아요. 스몰 비즈니스인데 모든 사업이라는 영역이 그렇듯 지금 해도 되나요? 라는 질문은 의미가 없는 질문입니다. 지금 해도 되는 지역을 찾아서 들어가는 게 원래 사업인 거예요. 지금 온라인 스토어 해도 되나요? 지금 에어비앤비 해도 되나요? 다 됩니다. 지금 블로그 해도 되나요? 다 돼요. 대신에 지금도 성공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있는 사람과 함께 하거나 지금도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을 스스로 잘 탐구를 해서 진행을 해보시면 되겠죠.
오늘 알려주신 기본적인 사항들이랑 차별화 전략들만 좀 갖춰서 하면은 평생 삼삼엠투로 돈 걱정할 필요는 없는 거예요?
맞아요. 사실 그렇게 봐도 되는데 세상에 영원한 건 없잖아요. 우리가 에어비앤비를 한다고 했을 때 에어비앤비를 하는 게 아니라 사실 관광 숙박업을 하는 거고, 삼삼엠투를 한다고 해도 삼삼엠투를 하는 게 아니라 단기 임대에 대한 수요를 보고 그 사람들을 대상으로 사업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단기 임대 사업을 하는 거예요. 결국에는 삼삼엠투나 에어비앤비라는 플랫폼이 대체될 수는 있겠죠. 그렇지만 관광 숙박에 대한 수요와 단기 임대에 대한 수요는 계속 있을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잘 될 거예요. 근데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단기 임대나 에어비앤비나 사실 좀 단순한 사업이에요. 그래서 누구나 할 수 있는 사업이고 누구나 빠르게 수익화를 할 수 있는 사업인데, 우리가 사업적으로 안정성을, 그러니까 경쟁자들이 못 들어오는 구조를 만들려면 조금 더 상위의 사업으로 넘어가야 돼요. 단기 임대 너무 좋고 에어비앤비 너무 좋은데, 그리고 지금도 안정적으로 할 수 있는 건 맞는데 장기적으로 봤을 때, 평생까지 봤을 때는 계속해서 상위의 사업으로 넘어가는 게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양쪽으로 팔을 뻗었을 때 이게 다예요. 한 네다섯 개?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그래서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와, 이렇게 하고 퇴실을 하다니. 여러분, 이게 고시원의 현실입니다.